에스더 9장 20절로 10장 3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 듣고 적용하며 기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모르드개가 유다인을 위해서 부림절이라고 하는 절을 제정한 후에 이를 준수하도록 명령하고, 유다인 모르드개는 존귀한 자가 되어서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을 받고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는다. 이런 내용이 오늘 이제 에스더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먼저 이 9장 20절에서 28절 말씀에 부림절에 대해서, 부림절이 이제 제정된 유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에스더가요, 에스더 왕후 에스더, 아하수에로 왕의 왕후 에스더가 유다 민족이 이제 대적 하만에게 멸절당할 위기에 처하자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삼촌 모르드개의 명을 좇아서 죽으면 죽으리라는 결단으로 왕에게 나가는 그런 사건으로부터 시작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유다인들을 대적에게서 구한 그는 이제 모르드개와 함께 부림절이라고 하는 날을 제정해서 기념하도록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림절이라고 하는 것은 하만이 유다인을 몰살시키려는 음모에서 유다인들이 구원받은 것을 기념하는 절기다. 그래서 부르라고 하는 것은요, 단어의 뜻이 제비 뽑는다 할 때 제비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더가 민족을 구하는 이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위대한 일을 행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에게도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믿음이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나의 믿음이 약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인생이 비록 보잘것없고 나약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나의 강함 되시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그리할 때 우리도 에스더와 같이 놀라운 일을 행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적용의 말씀입니다. 하나님보다 나 자신이나 세상을 더 의지하지는 않습니까? 나를 구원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믿습니까? 적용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9장 29절에서 32절 말씀에 이 지도자의 편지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왕후 에스더는요, 모르드개를 도와서 그가 기록한 내용을 지지하고 승인하는 두 번째 편지를 쓰게 되는데요. 이것은 기록으로 남겨서 부림절에 대한 규정을 견고하게 하고 유다인들은 구원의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처럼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지도자는요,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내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그 일을 책에 기록하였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 또 하나님이 대적 하만과 그것을 멸한 일들, 또 유다인들을 죽음으로부터 구원한 것에 대한 그 근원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저 먹고 마시고 놀고 잔치를 베풀고자 하는 그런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구원하셨습니다. 그것은 그 당대뿐 아니라 그 후손에게도 대대로 기록될 그런 것이기 때문에 기록으로 남겨서 문서로 남겨서 그 후손들도 그것을 보고 우리 조상들 때 대적으로 인해서 우리 민족이 멸절당할 위기를 당했지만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이 일에 우리가 여호와를 기억해야 된다, 뭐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지도자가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있는 지도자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만 믿음이 없는 지도자는 자신의 업적을 높여서 자신을 높이려고 하는 그런 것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지도자의 모습은 백성을 세상과 구별된 방법으로 살도록 이끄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지도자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하고요. 성도는 가족과 이웃에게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영적 지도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적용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백성과 같은 이들은 누구입니까? 요즘 나는 가정과 학교, 직장에서 사람들에게 어떤 편지를 쓰고 있습니까? 여러분 또 기억해 보시길 바라고요. 10장 1절에서 3절에 이 모르드개가 존귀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0장 3절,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예, 당시 유대인은 멸시와 천대의 대상이었습니다. 그저 그냥 한 소수 민족으로서 그런 것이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유다인 모르드개를 통해서 그 백성을 구원하시고 그다음에 아하수에로 왕 다음까지 이르게 하는, 요즘으로 말하는 총리의 역할을 감당하게 해서 높여서 존귀하게 하는 존귀의 자리에 이르게 했다. 그래서 결국은 유다인들도 그 소수민족에서 이제는 존귀하게 여김을 받는 그런 민족으로 부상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내가 교회에 다닌다는 이유로 세상에서 무시와 핍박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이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존귀해. 세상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고 천대하고 핍박을 하더라도 거기에 너무 상처를 받지 말고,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존귀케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고자 또 믿음을 전파하고자 많은 곤란과 핍박을 겪지만은 우리 성도들에게는 최종적인 승리가 보장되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모르드개가 왕궁문을 지키면서 정말 비천한 자의 위치에 있었고, 유다인들도 주 민족들에게 천대와 멸시를 받는 위치에 있었지만 하나님이 모르드개를 높이시고 유다인들을 높이신 것과 같이 우리도 결국에는 유다인 모르드개가 존귀하게 되었다고 성경이 증언하는 것처럼 결국에 믿음을 지키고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도들에게 우리의 인생도 결국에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존귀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존귀케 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낮아진 나를 높여 주실 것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정말로 그 낮고 낮은 자리에까지 결국 죽음에 이르기까지 갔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힌 것과 같이 우리 성도들도 이 땅에서 존귀하게 받으려는 생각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이 결국에는 우리를 높여주실 것이다. 하나님 우리를 결국에는 존귀하게 하실 것이다. 그것이 뭐 이 땅에서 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최종적으로 존귀하게 여기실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적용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가족과 이웃에게 또 직장 동료들에게 무시와 핍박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나는 지금 내 인생이 존귀하게 여겨집니까? 아니면 비참하게 여겨집니까? 여러분, 존귀한 믿음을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 나 아줌마다 라고 하는 이지인님의 큐티인 간증입니다. 몇 달 전 막내를 유모차에 태우고 하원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때 누군가 제 이름을 부르길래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중학교 동창이 오토바이에서 내리면서 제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너 왜 이렇게 늙었어? 순간 저는 발끈했으나 마음을 가다듬고 친구와 간단히 안부를 주고받은 후에 헤어졌습니다. 집에 와서 보니 대충 묶은 머리에 후줄근한 옷까지 까칠한 얼굴까지 누가 봐도 영락없는 아줌마 모습이었습니다. 청년 시절 저는 비싼 화장품을 바르고 높은 구두에서 절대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며 내 연약함과 죄를 보게 되면서 참 많이 달라졌습니다.
늙고 초라해지기 싫어 결혼도 안 하고 아기도 낳기 싫었는데 어느새 세 아들의 엄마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변하기까지 하나님은 난임의 고난으로 제게 찾아오셨습니다. 시험관 시술로 5년 만에 아이를 얻게 되자 하나님은 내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임이 깨달아졌습니다. 연이어 시험관 시술로 둘째를 얻고 막내는 자연임신으로 낳았습니다. 난임의 고통이 있었기에 아들 셋의 양육을 기쁘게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월급만으로 다섯 식구가 살아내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아껴도 생활비가 부족해 결혼 예물과 돌반지까지 팔며 근근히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교만한 저를 난임 고난과 적절한 가난으로 낮춰주셨고 말씀으로 소망을 갖게 하시며 공동체의 따뜻한 위로와 사랑의 권면으로 견딜 힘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세상에서 잘나가는 친구들을 보면 위축되고 과거에 예쁘게 꾸미고 다니던 시절이 그립기도 합니다. 그러나 에스더가 유다민족을 구원할 왕비가 되기까지 자기 희생의 삶을 산 모르드개를 묵상해 봅니다. 집안일을 하며 주부로 살아가는 제 모습이 때로는 초라해 보여도 이것이 남편과 자녀를 에스더로 세워가는 저의 사명임을 깨닫게 됩니다. 저출산 시대의 세 자녀 양육이 나라와 국민을 안위하는 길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어진 하루를 잘 살아내겠습니다. 적용하기 가계부를 작성하고 지출을 줄이겠습니다. 매일 10분씩 운동하면서 체력을 키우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보잘것없는 또 나약한 인생일지라도 하나님의 강하심을 의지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과 학교와 직장에서 화평하고 진실한 말을 하여 위로하고 격려하는 하나님의 편지, 그리스도의 편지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세상에서 멸시와 천대를 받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존귀하다고 인정해 주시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시고 오늘이라고 하는 주어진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